너무 평안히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이렇게 귀한 자리 가게 돼서 행복합니다.
예, 저는 어제 너무 배가 고파서 신라면 하나 먹고 자슈. <laughs> 그랬더니 아침에 좀 탱탱 부었슈. <laughs> 그래도 너무 즐거운 하루입니다.
잘 잤습니다.
끝났습니까?
예.
아, 그렇게
아,
캄보디아에 오신 소감이 그렇게 짧으면 되겠습니까?
예, 누워서 잤습니다.
아. <laughs>
아, 캄보디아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캄보디아로 환영해요? 캄보디아가 <laughs> 열정님, 북극곰님, 별밤, 별밤님.
예. 예.
자, 뭐라고
난, 나는 별명이 원래 노루인데, 노루.
노루.
어.
노루님. 이야, 역시 노루 좋네.
어, 노루.
아, 노루님. 자, 그 뒤에 우리 아비가일님.
좋아요.
네, 좋아요. 자, 우리 여행 도보 여행님.
예, 어, 너무 잘 잤습니다. 예.
도보 여행님입니다.
예, 저는 원래 걸어서 가야 되는데.
아, 저 맨 끝에 아가씨, 캄보디아 몇 번째죠?
아니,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아이고.
와, 이렇게 캄보디아가 좋았어요?
네.
지금 인터뷰 당하는 사람은 제 딸이에요. 아주. 인내 마톱 세베나 임감야 인내 마톱 세베나 임감야.
오, 파리자매님 안녕하세요. 사랑해. 오, 리타.
리타가 이렇게 컸어요. 우리 무간대에서 아장아장 걸어다니 기어다니던 리타가 어, 반가워요. 자, 할아버지 친구가 왔어요. 인사해봐.
어, 반가워요.
할아버지 무간리 가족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이 자리에 준공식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곧바로 우리 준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ដោយមើលឃើញថាជីវភាពប្រជាជន
그리고 또한 경기도의 협력 정신을 어, 기리고자 오늘
លោកឆេអ៊ីដូប្រធានអង្គការដាអ៊ិលអន្តរជាតិប្រចាំប្រទេសកូរ៉េសូម
어, 인터내셔널 엔지오 다이렉터이신 우리 최일도 이사장님이십니다.
គោរពទង់ជាតិគោរព
함께 되어 경례.
선물이 있어. 닝리에 달반 쭈네야 어꾼네야 그냥 스란네야 이뽕로 되어 스로사. 아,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느덧 캄보디아가 너무 좋아서 캄보디아를 사랑해서 몇 번 캄보디아 왔나 세어보니까 서른 번이 훨씬 넘습니다. 마음이 가면 저절로 오게 돼 있나 봅니다. 오늘 제 딸아이도 함께 왔는데요. 딸아이는 초등학생 시절에 학교 다니기 전 여섯 살일 때 아마 왔을 겁니다. 그때 캄보디아를 사랑하고 또 캄보디아에 푹 빠져가지고 고등학교 다니는 동안에는 한 번도 빠짐없이 여름방학이면 캄보디아에 와서 봉사활동을 하고 갔습니다. 이곳에서 캄보디아 사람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도 중국 사람도 베트남 사람도 어, 태국 사람도 누구나 다 함께 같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가다일이 이 다일공동체가 전 세계 열 나라 열일곱 군데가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 캄보디아 다일공동체 언가 캄보디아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짜가 최고인가요?
네.
캄보디아 어짜! 야, 한번 따라해볼까요? 캄보디아 어짜!
ចូលតាមគាត់បាទកម្ពុជាអស្ចារ្យ បាទសូមទៅ
캄보디아 언가 다일 어짜!
អង្គការដែលអស្ចារ្យ បាទសូមបាទសូមបាទអរគុណបាទ។
Thank you very much.
저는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장 정대훈 의원입니다. 에어피셜 우리 씨엠리 부이사님, 어, 최일도 다니엘 이산 이사장님과 김성진 우리 씨엠리 총영사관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어, 법비셋 시엠립 부주지사님, 어, 정대훈 경기도의회 위원장님, 최일도 다일공동체 이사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 시엠립 분관의 박성진 총영사입니다.
គណៈប្រតិភូអញ្ជើញមកពីកូរ៉េទាំងអស់និងអស់លោកលោកស្រីមន្ត្រីរាជការនិងបងប្អូននិយាយ
역시 세월이 흐르니까 열매들이 하나하나 보입니다.
자, 이거 우리 경기도 도민을 위해서 대표해서 받는 겁니다.
자, 한국의 다일공동체 후원회원들을 대표해서 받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현지 분들이 이렇게 귀한 마음을 보내주셨네요. 너무 아름다운 꽃 감사합니다. 캄보디아 다일이 최고야! 캄보디아 다일이! 어, 쓰룩뿌억 마을의 최고의 행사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곳에 어, 빵을 먹으러 오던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나눠주던 곳인데 빵을 만드는 곳이 되었고 또 만들어서 이걸 전국에 나누는 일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제빵사를 훈련시켜서 제빵사들이 전국에 흩어질 텐데 삼 개월마다 오십 명의 제빵사 훈련하는 장소가 된 거예요. 아이고, 기가 막힙니다. 삼 개월마다 오십 명이면 일 년에 이백 명의 제빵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니까 가슴이 너무 벅찹니다. 이건 한국에 와서 제빵사가 되었던 릴과 최원삼이 아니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어, 그 오래전 날, 아, 우리 한국의 다일공동체가 중국 다일공동체 가서 제빵사로 훈련시킨 릴 형제와 최원삼 형제가 그 은혜, 그 사랑 갚고 싶다고 이 두 형제가 다른 데서 돈 많이 벌 수도 있지만 그 포기하고 캄보디아에 와서 제빵사로서 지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열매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여기 물심양면 후원해 주신 수많은 분들 감사해요. 사랑해요.